다들 신점 믿으시나요? 괜히 찜찜하네요. 어제 신점을 보고 왔는데 전체적으로는 꽤 잘 맞추시는 것 같더라고요. 임신에 대해서 여쭤봤더니 아이 없는 건 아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 체질부터 개선하고 준비해라 라고 하셨어요. 저는 이미 다음 달부터 인공수정 진행 계획이 있었는데 신점에서는 주사 맞지 말고 2년 정도 뒤에 시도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갑자기 저나 엄마 쪽에 지운 아이가 있냐고 묻는데 저희 엄마가 예전에 상황이 여의치 않아 제 위아래로 몇 번 그런 일이 있으셨거든요. 무당분이 태아령이 많이 보이고 삼신할머니가 화가 많이 나셨다면서 조심하라고 하셨어요. 깃발을 3번 뽑았는데 처음 2번은 초록색이 나오다가 제가 열심히 준비하겠다고 대답하니까 마지막에는 흰색이 나와서 다행이라며 이제 화가 풀린 것 같다고, 그래도 주사는 절대 맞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자궁 내막 용종 제거 수술도 앞두고 있어요. 원래 계획대로라면 다음 달부터 인공수정 시작인데 신점을 보고 나니까 괜히 마음이 불편하고 혼란스러워졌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신점 믿으시나요? 저처럼 상황이 겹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